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며 팔월 십육일 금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말씀을 기다리오니 응답하시며 은혜 주셔서 오늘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휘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맘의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사방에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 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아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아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이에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호세야의 아들 여사냐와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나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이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말을 들었은즉 너희 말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무릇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이 없이 너희에게 말하리라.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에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시옵소서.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하니라. 십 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 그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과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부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보내어 너희의 간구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이렇게 이르니라. 너희가 이 땅에 눌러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너희 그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앞에 나오는 사십 장 말씀에 보시면은 예루살렘 성이 몰락한 이후 유다의 정치 상황을 좀 단순한, 어, 그런 말투로 담담하게 묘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사십이 장에서는 다시 선지자 예레미야가 등장을 하면서 유다의 남은 자에 대한 좀 더 심도 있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보니까 그곳에 남아있었던, 성에 남아있었던 모든 백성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하는 장면이 먼저 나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이 완전히 망한 후에 유다에 남게 된 소수의 백성들이었는데 유대 땅의 위태로운 상황을 인지하면서 애굽으로 도피할 생각을 먼저 좀 했었고요. 그 상황에서 이 선지자에게 기도 요청을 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 예레미야 선지자는 아주 적극적으로 이들에게 대답을, 반응을 해줍니다. 사 절 보니까 어, 너희가 요청한 대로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거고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없이 너희들에게 다 알려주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기뻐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말씀을 순종하겠다. 그대로 행하겠다. 그렇게 서원하듯이 약속하면서 예레미야가 증인이 되어달라고까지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육 절에서는 이런 감동적인 말씀이 나오죠. 다시 읽어드리면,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라 하니라. 그렇게 이 남은 백성들이 말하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말입니다. 말씀이 유익이 되는 것 같으면 순종하고 아닌 것 같으면 거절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므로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이 자세야말로 진정한 믿음의 자세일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할 때 진짜 복이 임할 거라는 확신에 찬 선언도 참 인상적이죠. 감동적입니다. 백성들이 진작 좀 이랬어야 했는데 이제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라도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믿음의 마음으로 선다는 것은 다행 중에 다행일 것입니다. 그런 다음 십 일 정도가 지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에게 임합니다. 그 내용은 첫째로 유다의 남은 자들이 애굽으로 도피하지 말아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계속 유대 땅에 머물러라. 그러면 너희를 그대로 이 땅에 살게 하고 내가 뽑아내지 않을 거다. 지금 내린 재난을 거두겠다라고까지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빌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겠다고 다시 이들에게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백성들에게 크게 분노하셨고 그래서 무겁게 아주 무섭게 심판하셨지만 그럼에도 다시 이렇게 당신을 찾으며 말씀 주시기를 기다리며 원하는, 순종하길 준비하는 백성들의 이 모습을 보시고는 너무 좋으셨던 겁니다. 그래서 다시 그들을 붙드시고 다시 그들을 세우시고 그들을 보호하시며 그들의 민족과 나라를 멸망시킨 바벨론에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맞서주시고 그렇게 백성들을 보호해주고 백성들을 위해 싸워주시겠다라고까지 하시는 겁니다. 심판을 행하신 하나님이 다시 구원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다, 그 마음은 계속 이어지는 십이 절에 더욱 강렬하게 우리가 느낄 수 있는데요. 십이 절 보시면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길 거다. 바벨론 왕도 너희를 불쌍하게 여기도록 내가 할 거다. 그래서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줄 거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심판의 시작점에서 회복을, 구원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이 말씀이 의미가 있는 것은 아무리 암담한 현실이라 할지라도 그 고통이 끝이 날 거고 결국에는 좋은 일을 만나게 될 거다 라는 희망만 있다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오늘을 버틸 수 있고 아무리 힘들어도 오늘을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심판의 시작점에서 회복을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참 감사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기까지인데 사실 하나님의 응답은 이게 다는 아니었습니다. 바로 다음 절인 십삼 절 보시면 그러나 라고 하나님은 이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앞의 내용과는 전혀 다른 내용이었습니다. 너희 말대로 순종하면 그런 희망과 복을 받게 될 테지만 그러나 그 약속을 어기고 애굽으로 가 살게 되면 절대로 이 땅의 회복을 얻지 못할 거다. 무서운 칼이 계속 따라다닐 거고 기근과 전염병을 너희가 만나게 될 거다라고 엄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사십삼 장으로 가보시면 호세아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들이 예레미야에게 거짓말을 한다고 이렇게 모함을 하면서 우리로 이곳에 남아 바벨론에 잡혀가게 하려고 꿍꿍이를 부리고 있다. 이곳에 남으라고 거짓말하는 거다. 저건 하나님 말씀이 아니다. 선지자가 우리를 속이는 거다. 그렇게까지 막 퍼부으면서 모함을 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는 예레미야와 그의 서기관 바룩까지 강제로 함께 애굽으로 데리고 가버립니다. 결국 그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말을 선지자로부터 듣고자 했던 거고요. 하나님 말씀 아니라 자기들이 원하는 말을 듣고자 했고 원하지 않는 말이 나오자 공격하며 모함하며 대항하고 결국에 자기 뜻대로 한 겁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을 공격한 것이고 하나님을 멸시한 일이 되죠. 이처럼 유다 백성들은 끝끝내 하나님께 불순종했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겁니다. 결국 자기들 뜻대로 다 했고요. 그 심판의 마지막 순간까지 뉘우치지 못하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멸시했던 겁니다. 이후 애굽에서 받게 될 심판을 읽노라면 정말 가슴이 철렁 내려앉을 정도의 심각성이 느껴지고 그 포악함과 잔인함이 피부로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하나님의 분노는 오를 대로 올랐으며 더 이상의 벌이 없을 정도로 정말 극한의 상황, 극한의 벌로 이스라엘이 치닫게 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 말씀 앞에서 신앙생활이 무엇인지를 좀 깊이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의 시작은 그분의 창조와 구원의 은혜에 대한 반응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감사와 찬양으로 가득해야지 서로의 노고를 치하하는 것으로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내 얘기를 하기 위한 생활이 아니라 그분의 이야기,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고 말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의 본질이고 기본입니다. 나 혼자 내 맘대로 살지 않고 그분이 함께 하시고 그분의 살아계심을 믿고 그분이 나의 아버지심을 믿기 때문에 그분과 함께 그분을 따라 살겠다라고 하는 결단이 있을 때 우리는 참된 신앙생활을 하고 참되게 믿음이 있다 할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선지자의 말씀 앞에서 우리도 우리 신앙생활을 점검하며 그분 앞에서 얼마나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그분이 계신지, 그분의 말씀이 정말 내 안에 있는지 깊이 있게 진지하게 생각하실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성령의 은혜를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귀히 여기며 나의 뜻보다 그분의 뜻과 말씀을 앞세워 산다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셨던 복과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말씀 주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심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말씀을 청종하고 사모하길 기도할 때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셨던 것처럼 기뻐하며 약속하신 은총을 넘치도록 내려주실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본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그 결단과 확신으로 주를 섬기며 주와 동행하는 오늘 믿음의 삶을 그렇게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주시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게 하시고 따로 떨어져 내 맘대로의 삶 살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